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
야, 두더지 뭐하냐?
왜?
야, 이거 재미없잖아. 너 오랜만에 나랑 동전 게임 또 할래?
동전 게임?
앞면이 나오면 네가 맞는 거고 뒷면이 나오면 내가 맞는 거야.
그래, 이번에 내가 꼭 이긴다.
과연 그럴까? 야, 한다잉. 아싸, 앞면! <laughs> 역시. 야, 또 한다잉. 아싸, 또 앞면.
아이, 뭐야 이거?
아싸, 또 앞면. 나잖아.
야, 이십 판 연속으로 이겼어.
역시 난 초lucky boy.
뭐야, 이거 이십 판 연속으로 지는 게 말이 돼 이게?
야, 네가 운이 더럽게 없나 보지. 넌 unlucky boy.
이거 운이랑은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야, 동전 줘봐, 동전.
아니야. 아이, 싫어.
동전 줘봐.
아이, 싫다고. 아이, 진짜.
줘보라고 진짜. 아이, 뭐야, 이거 양쪽 다 앞면이잖아. 씨. 얌생이 너.
야, 운명은 스스로 만드는 거야, 이 바보야.
진짜 씨. 야, 일로 와, 얌생이. 야, 일로 와.
역시 난 럭키 보이.
오케이, 잘 걸렸다 이 사기꾼 자식. 일로 와, 씨.
아,
야!
쌤, 두더지가 저 넘어뜨렸어요.
자식 친구를 넘어뜨리고 때리려고 해?
아, 저 진짜 억울해요.
시끄러워 임마. 너 내일까지 부모님 모시고 와.
아, 진짜 억울해, 진짜 안 돼요.
알았어? 부모님 모시고 와! 그렇게 된 겁니다, 어머님.
아, 그랬어요? 제가 선생님 따끔하게 혼을 낼게요.
살살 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선생님.
예, 믿고 맡깁니다. 예.
네, 들어가세요.
네.
두더지, 어? 네가 얌생이 괴롭혔어?
아니, 엄마, 내가 괴롭힌 게 아니라
이게 어디서 말대답이야? 어?
물어봐 놓고 진짜.
그럼 얌생이, 너가 두더지 괴롭혔어? 얌생이, 오늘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
아, 왜 때려요? 얘가 괴롭혔단 말이에요.
아, 뭔 소리야? 네가 나한테 사기 쳤잖아.
야, 속은 네 잘못이지.
아, 네가 왜 저길 때리냐고.
아이, 몰라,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동전아, 동전아, 야, 야, 진짜 너 죽을래?
아이, 네 잘못이라고.
야, 진짜 일로 오라고, 진짜.
아, 왜 네가 속냐고.
조용!
야, 왜 속아?
조용! 내가 조용히 하라 그랬지? 아! 왜 조용히 해? 내가 조용히 해! 너네 지금 당장 손잡고 화해.
아, 싫어요.
화해 안 해?
어, 못해요.
빨리 손잡고 화해!
진짜 얘랑 화해하기 싫어. 죽어도 싫어.
맞아요.
좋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말로 한 적 없으면서. 씨. 그니까. 아, 진짜 이게 뭐야, 진짜.
너네 화해하기 전까지 이 옷 절대로 벗을 생각도 하지 마.
우리 화해했어.
미안. 나도.
진심이 안 느껴지잖아. 야, 너는 지금 당장 손 잡아. 빨리!
아, 싫어. 손을 왜 잡아?
맞아요.
손 잡으라니까.
아, 싫어.
싫어요.
잡아! 잡았어?
네.
그러면 둘이 나가서 신나게 놀고 와.
이 상태로?
놀고 오라니까.
아, 싫어요.
아, 진짜 안 돼. 이건 진짜 싫어.
놀아!
으이씨. 야, 손 왜 놔? 우리 엄마가 잡고 있으라고 했잖아.
야, 뭐하러 잤냐? 어차피 안 보고 있잖아.
지켜보고 있다!
야, 우리 뭐하고 놀까?
아, 나, 날씨도 좋은데 거, 걸을까?
난 너와 함께라면 뭐든지 좋아.
<laughs>
아이, 뭐야 진짜.
아이, 진짜. 씨.
야, 나 이제 진짜 힘들어. 어? 나 이제 너랑 친한 척 진짜 못하겠어.
아이, 나도 한 개야, 한 개. 진짜 못하겠어. 나도 못하겠다고.
진짜.
아이, 진짜.
어, 팬더다.
어, 어, 팬더야, 그 과자 좀 주면 안 돼, 우리?
어.
어? 어?
야, 아니야.
어, 야, 야, 팬더야!
야, 아니야, 오해야.
아, 아니야, 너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야, 팬더야!
왜 그래?
아이, 진짜 너 때문에 오해받았잖아!
아, 나도 못하겠어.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야, 어차피 엄마 안 보는 것 같으니까 우리 하지 말자, 어? 하지 마!
그래, 하지 마.
아이, 못하겠다, 진짜.
지켜보고 있다 했지?
아, 아, 진짜.
아, 엄마, 이게 뭐야? 우리가 무슨 범죄자야? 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요. 너네는 기회를 날렸어. 내가 풀어줄 때까지 너네 이거 수갑 꼭 차고 다녀.
아, 이게 뭐야, 진짜.
알겠어? 그 무슨 어? 나 앞니를 그냥 뽑아버릴라. 깍두기 못 씹어먹게. 그냥 아장 아장 창창창창 뽑아버릴라. 진짜. 진짜 뽑. 풀지 마.
아, 미치겠네. 아, 진짜. 엄마, 무슨 갑자기 노래방이야.
조용! 너네 친해지려면 노래방에서 노래를 불러야 돼. 서로 신나게 재미있게 노래 불러라. 알겠어? 노래 제목은 무한 우정.
고독한 마음만이
말한 걸
마주 잡은 두 손에
우리의 약속이.
어어어 친구야, 난 끝까지 잊지 않을 거야. 어어어 친구야.
너네 노래방에서 좀 친해진 것 같으니까 풀어주는 거야.
네.
한 번만 더 싸우기만 해봐라 진짜. 자, 이거 마셔.
어? 근데 음료수가 왜 하나예요?
대신 빨대가 두 개잖아. 빨리 마셔.
아이씨.
아, 아이.
아 진짜.
언능 안 마셔?
아, 아 진짜.
야.
마셔!
너부터 마셔.
아니, 너부터 마셔.
아, 너부터 마셔.
아니, 너부터 마셔.
마셔! 꿀꺽 꿀꺽. 꿀꺽 꿀꺽.
아이, 또 나와 진짜.
야, 나도 겨우 참았거든.
아이씨.
응. 그만 먹어도 돼. 자, 이번에는 서로 칭찬해주기를 할 거야.
서로 칭찬? 그게 뭔데?
서로 장점을 한 가지씩 얘기하는 거지. 자, 일단 둘이 손잡아.
아,
먼저 두더지가 얌생이 칭찬 하나씩 얘기해.
아, 얌생이 쟤 칭찬할 게 있나? 얌생이 넌 좋겠다.
왜?
친구가 없어서 혼자만의 시간이 많잖아.
야, 나 친구 많거든?
누구 누구 누구?
충섭이랑 충섭이랑 충섭이.
똑바로 안 해?
야, 두더지, 난 네가 부럽다.
왜?
너 생각이 없어서 인생을 편하게 살잖아.
야, 죽을래? 아, 너도 좋겠다. 너 키가 작아서 이불이 남잖아. <laughs> 너도 똑같잖아.
야, 그건 너도 똑같잖아. 야, 네 앞니 튀어나왔잖아.
아니, 너도 튀어나왔잖아.
야, 넌 못생겼어.
뭐?
앞니 튀어나오고 엄청 못생겼다고.
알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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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죽을 뻔했다, 야.
야, 니네 엄마 왜 이렇게 무섭냐?
아, 그니까 이번에 찐텐이었어, 찐텐.
그니까.
어, 일단 꼬맹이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왜, 왜요?
아이씨, 오라면 와, 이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
야, 우리랑 이 대이 농구 붙자.
누구신데요?
나는 코비 파우.
나는 샤킬 승호.
죄송한데 저희 농구 안 해요.
아, 나 둘이 잘 안 맞나 보네. <laughs> 그러니까 우린 척하면 척, 궁하면 짝, 아 하면 어, 나 하면
아니거든 내기나.
저, 저희도 잘 맞거든요. 야, 보여주자, 보여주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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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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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랄랄라.
아, 좋다.
좋아. 야야, 그럼 붙으면 되겠네. 야.
아, 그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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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붙어, 붙어. 야, 씨, 보여, 보여주자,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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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아, 아, 어, 어, 어. 아, 패스, 패스, 얌생이 패스, 얌생아 패스, 패스해줘. 얌생이 패스, 패스, 패스. 아, 아, 진짜.
아, 야, 골대도 못 맞추냐?
아, 너도 하나도 못 맞췄잖아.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그리고 너도 패스 좀 해.
아, 몰라.
아, 진짜. 아, 에, 에, Nope. 아, 아, 진짜. 아, 아. 야, 이게 말이 되냐? 백 대 영이야, 백 대 영.
아, 그니까 야, 우리 힘 합쳐서 딱 한 골만 넣어보자. 한 골만.
야, 이거는 네가 문제야, 네가.
아, 네가 문제였어.
아, 네가 문제라고.
아, 진짜. 패스, 패스.
싫어.
아, 야, 빨리 패스.
아, 너 못 넣잖아.
야, 이번에 내가 꼭 넣을게. 나 지금 노마크야. 한 번만 믿어봐.
아, 싫다니까.
아, 딱 한 번만 믿어봐.
그럼 이번 한 번만 믿는다.
어.
자.
야, 두더지. 야, 야, 와, 두더지 맞네. 우리가 해냈다. 야, 다 너 덕분이야.
네 덕분이야, 네 덕분이다.
아니야, 너 덕분이야.
야, 한 골 넣은 거 가지고 엄청 좋아하네.
뭐 하는 거야 쟤네?
야,
야, 공주서 공.
네가 좋아.
너 농구 잘하더라? 에이, 너가 더 잘하더라. <laughs>
고난과 불행이 찾아올 때 우린 비로소 친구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